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오늘 삼십일 절에 보면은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어요. 그런즉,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 일에 대하여, 도대체 이 일이 뭐냐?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더 이상 말할 것이 없다는 거예요. 확실하니까, 다 됐으니까 더 이상 말할 게 없다는 거예요. 그럼 도대체 이 일이 뭐냐? 이 일은 바울 사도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탄식을 했었죠. 오라, 누가 나를 이 사망의 늪에서 나를 건져주랴 라고 탄식을 했어요. 왜 탄식을 했느냐? 마음으로는 선을 행하기를 원하는데 실제로 내 행동은 육신으로는 죄를 짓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울이 고민 고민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에 깨달은 것이 있었어요. 아, 내 육신은 연약하여 죄를 짓지만 성령이 계시는데 성령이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시는구나 라는 것을 깨달아 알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으로는 선을 행하기를 원하는데 육신으로는 죄를 짓는 것을 탄식했던 바울이 하나님이 영을 부어주셔서 성령이 나를 도와주시는 것을 깨달아 알게 된 거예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무슨 더할 말이 있느냐? 성령이 우리를 도와주시는데 오늘 우리가 무슨 할 말이 있느냐? 다 된 것 아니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성령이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기 때문에 우리가 몇 가지 할 수 있는 일, 혹은 우리가 변화된 일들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삼십일 절 한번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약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아멘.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오늘 우리를 대적할 자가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우리 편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편이기 때문에 대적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제가 양평에서 목회했을 때에 그 생각이 나요.
예, 학교에서 집으로 오는 거리가 한 사십 분, 오십 분 정도 돼요. 이게 걸어오는 그 시간이. 이제 그 정도 시간이 걸리는데, 그러다 보니까는 아이들이 학교 끝나고 나면 항상 걸어와요. 이제 걸어오는데 어느 날은 제가 이제 차를 끌고서는 나갔어요. 애들 만나, 중간에 만나가지고서 데리고 오려고. 가지고서는 그 차가 이제 한 중간쯤 갔는데 그 아이들 무리가 쭉 떼지어서 오는 거예요. 어, 그러더니만은 둘째 아이가 저희를 만나더니만은 손가락질하면서 고발을 하는 거야. 뭐라고 하냐면은 쟤가 나를 괴롭힌다는 거예요. 쟤가 나를 괴롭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아이는 마침 엄마 아빠를 만나니까, 엄마 아빠가 내 편이니까 이제는 당당하게 고발을 하는 거예요. 그거 어떻게 해요? 그래서 내려가지고서 너 왜 그랬냐? 다시는 괴롭히지 말아라. 그럼 너 혼내준다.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그때서야 아이가 얼굴이 펴지더라고. 그러면서 야, 엄마 아빠 만난 것이 아주 그냥 세상을 얻은 것처럼 힘을 얻더란 말이에요. 오늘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지금까지는 마귀가, 사탄이 나를 끊임없이 괴롭히면서 죄짓게 만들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믿음을 온전히 갖지 못하게 끊임없이 훼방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내가 이렇게 연약한 자인 것을 아시고서 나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 보내주셔가지고서 나와 함께하게 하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는 하나님의 영을 통하여서 나랑 누구와 함께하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나에게 대적할 자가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 그래요? 오늘 여러분들에게는 누가 계세요? 하나님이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마귀나 악한 귀신이 여러분들을 괴롭힐 수 있어요, 없어요? 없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혹시나 나에게 고통이 있고 괴로움이 있고 어떤 문제가 생길 때에는 누구한테 얘기를 해야 돼요? 하나님한테 얘기해야 돼요. 하나님, 아, 저 마귀가 나를 괴롭히고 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께 이야기하면 하나님께서 마귀를 혼주를 내버리는 거야.
더 이상 나를 괴롭히지 못하게 만들어준단 말이죠. 그럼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얼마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삼십이 절에 보니까는 하나님이 자기의 아들을 아끼지 않고 내줬다는 거예요. 아끼지 않고. 그래서 그 아들이 그 아들과 함께 있는 모든 것을 우리에게 다 주신다는 거예요. 아들에게는 뭐가 있어요? 하늘의 권세와 땅의 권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을 내주신 하나님께서는 아들에게 있는 권세도 나에게 줬다는 거예요. 오늘 그러면 여러분 진실로 예수를 믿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에게는 무슨 권세가 있어요? 아들의 권세가 있는 거예요.
아멘.
아들의 권세가. 그 아들의 권세가 곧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귀신이 들렸어도 예수의 이름을 이야기하면 떠나게 돼 있어요. 여러분 기도할 때에도 항상 뭘로 기도를 해요?
예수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은 예수님의 이름이 권세와 능력이 있기 때문인 거예요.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이 오늘 이와 같이 우리를 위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를 대적할 자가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우리를 대적할 수가 없다. 못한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 담대한 여러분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삼십삼 절이에요. 한번 같이 한번 또 읽습니다. 시작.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아멘.
아멘.
오늘 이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 누구예요? 우리 성도들이잖아요. 오늘 우리를 악한 마귀가 고발하리요? 고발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고발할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고발은 누가 언제 해요? 내가 잘못을 했거나 죄를 지었거나 벌을 받아야 되거나 그러면 고발하잖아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은 고발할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이 성도들을 고발을 하는데 무슨 고발을 할까? 도대체 무슨 고발을 할까? 마귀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 아무개 성도와 지난날 이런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라고 고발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죄를 지었으니까는 당연히 뭘 해야 된다는 거예요? 벌 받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게 마귀가 하는 일이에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아들을 보냈다 그랬잖아요. 그 아들 예수님을 보내어가지고서 아무개 성도가 죄를 지은 것은 맞아. 그렇지만 그 죄를 대신 짊어지라고 이 세상에 예수님을 보내셨어. 그리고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죄값을 다 치렀어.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성도는 이전에는, 과거에는 죄 지은 것이 맞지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서 그 모든 죄를 다 짊어지게 했고 죄값을 다 치렀기 때문에 이 사람은 죄가 있다 없다? 없어.
아멘.
이 사람은 이미 죄를 다 끝내버렸고 사면했어 라고 하나님이 선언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이상 고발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왜? 죄값을 이미 다 치렀기 때문에. 오늘 성경이 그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아, 이제 이 사람은 이제는 죄가 없어졌고 이제는 이 사람은 올바른 사람이야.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의로운 사람이야 라고 하면서 인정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더 이상 이제 고발할 수가 없게 되었다라는 말씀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마귀는요 끊임없이 우리에게 자꾸 고발하는 거예요. 너 죄 졌지? 너 옛날에 이렇게 살았잖아. 그러면서 자꾸 옛날 것을 들먹이면서 나에게 자꾸 꼬투리를 잡으려고 그래요. 그때에 오늘 우리는 거기에 꼬투리 잡히지 말고 뭐라고 얘기해야 돼요? 그래, 악한 마귀야. 내가 과거에는 그렇게 죄를 지었고 죄인인 것이 맞아. 그렇지만 나는 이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고 예수님이 내 죄값을 다 짊어졌고 예수님이 내 대신에 십자가 달려 죽으셔서 죄값을 다 치러주셨어. 그렇기 때문에 나는 더 이상 하나님 앞에서 죄 지은 자가 아니야. 하나님도 나를 의롭다고 그렇게 선언해 주셨어. 그러니까 마귀야, 나 속이지 말어. 까불지 말어. 떠나가. 나에게는 예수님이 계셔. 나는 예수를 믿는 사람이야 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게 됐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악한 마귀는 오늘 우리를 더 이상 고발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담대하게 살아가는 여러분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삼십사 절에 보니까 누가 정죄하려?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정죄하리요? 그 누구도 더 이상 우리를 정죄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 누구도. 그러면서 죽으실 뿐만 아니라 곧 죄를 짊어지고 죽으실 뿐만 아니라 부활하여 다시금 살아나셨고 우리에게 영생 주시는 분은 그리스도 예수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그리스도 예수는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시는 분이 누구다? 예수님이시다 라고 하기 때문에 나를 위해서 정말로 죄값을 치러주신 분이 예수님이고, 나를 위해서 지금도 정말로 간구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시고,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어때요? 아주 든든한 백이 있네. 그죠? 그 누구도 나를 해치지 못할 아주 든든한 백이 있어요. 그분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오늘 그런 의미에서 우리를 고발할 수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예요. 삼십오 절 말씀 또 읽겠습니다. 시작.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아멘. 세 번째로는 오늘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는 사람이다. 악한 마귀는 끊임없이 이걸 끊어버리려고 그래요. 뭐 예수님이 너를 사랑한다고? 천만에. 네가 한 집 봐봐. 네가 사랑받게 생겼어? 그러면서 자꾸 예수님과 우리를 이간질시키는 거예요. 그리고서 사랑을 받지 못 받는 사람처럼 여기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나 바울 사도는 담대하게 이야기해요. 아니다. 오늘 그리스도의 사랑은 그 어떤 것도 우리를 떼어놓을 수가 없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지극히 사랑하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면서 이어서 하는 말씀이 환난, 이 환난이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박해, 예수 믿으면서 오늘 우리에게 고통을 주는 여러 가지 박해, 이것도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다 없다? 없다. 기근, 굶주림이죠. 굶주림에서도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다 없다? 없다. 적신, 헐벗음이에요. 헐벗음에서도 끊을 수 없다. 위험, 위협하는 거예요. 너 예수 믿으면 죽여? 그걸 위협하는 거예요. 아무리 위협을 해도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다 없다? 없다. 칼, 칼은 뭐예요? 죽이는 거예요. 죽인다 할지라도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다 없다? 없다 라고 선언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삼십육 절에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오늘 우리의 처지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처지가 마치 도살장의 양과 같이 그렇게 사람들은 여긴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를 아주 비천한 사람으로 그렇게 여기고 혹은 비천한 사람으로 그렇게 멸시를 하는데, 그렇지만 삼십칠 절에서 이야기하죠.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떻게 한다? 넉넉히 이긴다 라고 말씀했어요. 예수님의 그 사랑 때문에 우리는 이 모든 환난과 혹은 곤고함과 박해와 기근과 헐벗음과 위협과 죽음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마치 도살장에서 끌려가는 양과 같이 우리를 비천하게 여기는 그러한 여김이 있다 할지라도 오늘 우리는 넉넉히 이긴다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믿음 갖고 담대하여서 넉넉히 이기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삼십팔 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그 다음에 삼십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삼십팔 절에 나는 확신합니다. 그러면서 삼십구 절 끝에 뭐라고 얘기했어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나는 확신합니다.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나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이와 같이 사랑하시는 것을 믿으시길 바라고, 이러한 사랑을 믿는 그 믿음은 세상의 어떤 것도 우리를 끊어놓을 수 있다 없다? 없습니다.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삼십팔 절의 사망, 죽음도 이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고, 생명, 삶도, 살아가는 삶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고, 천사들도 끊을 수 없고, 권세자들, 이것은 악한 마귀를 얘기하는 거예요. 악한 마귀도 끊을 수 없고, 현재 나에게 주어진 일도 끊을 수 없고, 장래일도 끊을 수 없고, 어떤 능력을 행한다 할지라도 그것을 끊을 수 없고, 높음이나 깊음이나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그리스도 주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라고 선언하고 오늘 말씀이 마쳐집니다. 오늘 여러분, 이제 결론적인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세요.
아멘.
우리는 때에 따라서 어떤 예를 들면은 큰 문제를 만나면은, 아, 내가 왜 이렇게 큰 문제를 만났어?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거야, 안 하는 거야? 하나님이 떠났나? 하나님이 내 기도를 안 들어주나? 하나님이 이제는 나를 싫어하나? 이런 별의별 생각을 다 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것은 전부 다 나를 향한 속임수예요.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어떻게 하신다? 사랑하신다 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담대하게 살아가는 여러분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자녀를 키워, 키워봤잖아요. 때에 따라서 자녀들이 무엇인가 부모 말을 안 듣고 잘못을 행할 때가 있어. 그렇죠? 그러면 그 자식들은 무슨 생각을 해요? 내가 죄를 지었고 잘못했으니까 부모가 나를 미워한다 생각해요? 사랑한다 생각해요? 미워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막상 부모는 그 자식이 아무리 잘못을 했어도 사랑해요, 안 해요? 변함없이 사랑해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오늘 우리가 잘못 생각을 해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나 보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착각이에요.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어떤 형편에 있든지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 사랑을 힘입은, 힘입으면은 절대 믿음으로 낙심하지 않아요.
아멘.
절대 뒤돌아서지 않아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사랑을 굳게 믿으면, 확신하고 살아가면 오늘 우리는 세상에서 담대해지고 능히 이기는 자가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럼 여러분 집에서도 사랑받으면은 집 밖에 나가서 어떻게 돼요? 당당해지잖아요. 근데 집에서 사랑 못 받으면은 밖에 나가서도 뭐예요? 주눅 들어서 살아요. 그렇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세상에 나가서도 담대하게 살아가는 여러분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